아이고, 아이고.
주차장 돼 있는데
네네.
필지가 작은데 도로 지분이 너무 많으면 안 되잖아.
네.
그래서 도로 지분을 내가 필지에 맞게 적당히, 그렇다고 뭐 완전히 내가 손해보고 갈 수는 없고 해놓고, 이게 지금
박스 두 개 중에, 아, 왼쪽 거는 주인이 있고, 네네.
이쪽 거는 지금 그 아들, 우리 아들이 살고 있는 거고,
아, 오른쪽 거 지금 내놓으신다는 건 오른쪽.
저쪽에 이제 오른쪽 거요. 그래서 저 주차 박스 가운데가 경계예요.
아,
필지 경계선.
네네네. 네.
그래서 보이는 저기요. 그래서 이걸 지금 공사를 주차 박스를 제대로 했고요.
네. 네.
아주 튼튼하게 뒤에 뭐 방수까지 다 해가지고 다 했는데, 벽도 두껍게 쳤고 다 했는데, 문제는 이제 샷다를 앞에 안 달았잖아요.
예. 네.
샷다만 달면 되고, 전기 뭐 케이블 다 해놨으니 전기 연결해서 넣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주차 박스 이제 이러니까 주차 박스 여기 있고, 여기 이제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있는 거고, 돌계단이요.
네. 음. 아, 예, 예, 예.
이렇게 있어요.
예.
네.
그러면 오른쪽이 대지는 아니고 임야인 거죠?
임야인데 허가를 내서 공사를 다 해놨다가 집을 안 지니까 이제 허가가 취소.
아, 아,
그래서 자, 이쪽으로 올라가서 가봅시다. 길이 자, 나중에 이제 가면 요게 이제 올라가는 계단 쭉 공사를 해놓은 거예요.
네. 아, 이리 올라가도 되는데 지금 풀이 있어서. 네. 네네네.
저쪽 집을 보면요.
어, 네. 저기는 뒷집으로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밑에 주차하는 거고.
여기서 찍으세요. 여기까지 들어오죠.
아, 거기까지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여기 들어. 올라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아니, 게으른 게 아니라 무섭잖아요. <laughs> 벌,
내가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아, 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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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벌뱀.
자, 이 필지.
아, 몇 평이에요?
아, 이게 지금 136평인가 그래요.
136평. 그러면
예, 그리고 136평 본토지에 도로 지분이 25평인가 그렇게 되고요.
예. 아,
예, 그렇게 되고, 아까 얘기한 대로 주차장 하나 공사해 놓은 데 있죠.
네.
대리석 주차장 공사해 놓은 데 그 가운데가 경계에서 보여요. 그래서 이거는 풀만 걷어내면 그대로 터를 다 닦아놓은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 한, 지금, 여기 어디지?
자, 뒤에 보이죠?
이 소나무 쪽이 경계선일 것 같아요.
여기, 예, 맞아요.
어, 예.
주차장이니까. 소나무 지금 경계는 여기서 경계예요.
아, 가로, 아, 그러네, 그러네.
예.
그럼 저쪽 부분이 136평?
그렇죠. 넓게 보이죠?
네, 되게 넓게 보여요.
넓게 보이죠? 그러니까요. 넓게 보이고, 자, 뒤에 보면 저렇게 석축 있죠? 저 석축 공사를 다 해놓은 거예요, 지금.
네네, 석축도 다 쌓아놓으셨네. 어,
저 석축 공사를, 그러니까 제대로 공사를, 돈 들여 공사를 해놓은 거예요. 그냥, 예, 어영부영 업자 공사가 아니고, 그리고
허가 낸 다음에 하나하나 공사는 조금 하셨구나. 그러면 전기 수도도 옆에 뭐 집들이 있으니까 바로 끓으면 되네요.
전기는 그냥 여기 다 들어와 있는 거고요.
네네.
그 수도도 지금, 여기 지금 아들이 살고 있고,
예. 요거는, 아, 아드님 집이구나.
예, 그래서 살고, 아, 계속 똥 안 치우고, 개똥 봐라.
예.
아,
아, 강아지 키우나 보다. <laughs> 오, 어, 예.
이게 view. 너무 편하게 돼 있죠. 얌얌이 됐어.
아, 안에 있구나, 강아지가.
예, 예, 수도도 이렇게 있는 거고.
예, 들어오는 진입로고.
뷰도 좋고. 예.
여기 보이는 게 양평인 거죠.
양평 들어오는 폭포 있는 그 초입 있죠?
예, 아, 저 007 도너츠 보인다.
그쪽 지금 아파트들. 예, 그쪽에.
아, 빌딩, 스타벅스 빌딩.
예, 맞아요. 양평 시내, 여기 양평 시내에서 뭐 한 6분?
오, 여기는 옆집과 경계선이고 양평 시내에서 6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예, 예.
네.
걷어내고 풀만 걷어내고 건축하면 돼요.
그쵸. 손댈 거 없이 바로 풀만 걷어내고 건축하면 된다는 거죠.
예,
와, 그러면은 20평 허가 났었는데 다시 허가는 내면 되고.
예.
네. 여기는 양평 강상면 송학리입니다.
예, 터요.
아, 저기 앞에 말고 뒤에 보이는 주차장 터.
네, 예, 예.
예.
그래서,
여기는 송학 전원마을길입니다.
예, 이렇게 하고 하면, 100에다가 25평 하면 156평에,
네. 136평. 도로 지분까지 해서 156평.
100, 아니, 160.
아, 162, 3평 도로 지분까지 해서 그렇다는 거죠?
예, 예, 예.
아,
도로지분은 제가 훨씬 적게 잡았어요.
네.
필지가 작아서. 원래 소용은 많이 되는데.
네, 보여요. 저 위에.
예, 예.
여기도 석축 쌓으셨네.
다 쌌습니다. 앞에 공사 다 해놨어요.
돌아가면서 그냥 건물만 딱 지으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집만 딱 지으면 끝나는 거예요. 예, 공사 완전 완벽하게 해놨어요.
오.
토목공사 완전히 해놨어요.
네, 감사합니다. 보여주셔서.
상수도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네.
상수도 이렇게 들어와 있고, 저기도 바로 해서 연결하면 되고요.
상수도. 네.